국민의힘이 강행한 채상병 특검법안 필리버스터가 24시간 만에 초라하게 종료됐습니다. 필리버스터란 소수파가 다수파의 입법 독주를 막기 위한 수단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무제한 토론이 바로 그것인데요. 재적의원 3분의 1 이상이 서명한 요구서를 제출하면 국회의장이 무제한 토론을 실시해야 합니다. 토론이 진행되면 종결 선포 전까지 산회하지 않고 계속 진행되며 이런 방식으로 법안의 입법을 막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973년 사실상 폐지됐다가 2012년 국회선진화법 개정으로 부활했습니다. 이후 2016년 약 43년 만에 필리버스터가 부활했는데요. 그러나 부활 후 필리버스터가 유의미한 성과를 거둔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2016년은 테러방지법을 저지하지 못했고 2019년은 민주당이 이른바 회기 쪼개기로 필리버스터를 무력화했습니다. 2020년에는 종결동의서 제출을 통해 필리버스터를 강제 종결했고요. 이번 필리버스터는 아예 24시간짜리 필리버스터를 진행했습니다. 이처럼 필리버스터는 여러 허점이 있었고 갈수록 무의미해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필리버스터를 대하는 의원들의 태도인데요. 발언 시간은 줄어들었는데 필리버스터를 한 여당 의원들이 조는 등 무성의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대 야당은 필리버스터를 24시간으로 못 박는 등 취지 자체를 훼손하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더 이상 다수당의 의사진행을 막지도 못하고 토론은 의미마저 상실한 것입니다. 이번 필리버스터의 의미가 있기는 했던 걸까요? 필리버스터를 무용지물로 만든 의원들의 씁쓸한 자화상이었습니다. 토마토픽이었습니다.